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
어? 이거 뭐지?
Wacky run?
프랑크 소세지 맛있겠다 크랑.
하하, 뭐야, 오늘은 프랑크 소세지 게임이야?
<laughs> 왠지 웃긴 게임 같다 크랑.
달리기 게임 같은데? 레이싱 게임?
뭐야? <laughs> 준비운동 하시고 한번 신나게 달려보자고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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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멈춰.
어, 저거 뭔데?
<laughs> 이럴 줄 알았다고.
이게 뭐야?
날카로운 칼날을 조심해야 돼. 야, 뛰어 뛰어. 아!
프랑크 소세지 잘렸다 크랑.
<laughs> 어, 기어가
<laughs>
호호호호, 뭐야?
기어가. 오케이, 살아났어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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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헉, 위험했다고. 어, 통과. <laughs> 아, 쟤네들 찍히는 거 봐. <laughs> 어예.
오, 트로피.
아, 진짜 웃겨. 이거 완전 갓겜이네.
<laughs> 웃기다.
꿈토이.
자, 준비 운동 하시고. 어? Max speed?
크롱아, 한번 올려봐. 왠지 빨라질 것 같은데.
좋아, 그럼 한번 올려보자 크랑. 속도도 빨라졌겠다. 이제 한번 출발해볼까 크랑. 아, 늦었다. 뛰어 뛰어 뛰어. <laughs> 친구야 잘가.
<laughs> 크롱도 썰렸어.
<laughs> 빨간 친구 또 썰렸다. 어, 근데 언제 가야 되지? 어, 칼 때문에. 아우, 빨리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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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laughs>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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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케이. 아, 아, 뛰어
<laughs>
뛰어 뛰어 뛰어. 아,
크롱아 졌는데?
아깝다 크랑.
<laughs> 표정 어쩔 거야?
속도를 좀 더 높이고 출발!
크롱 이겨라, 크롱 이겨라.
<laughs> 칼 조심 칼 조심. 우후 조심 조심. 우후 조심 조심. 뛰어 뛰어 뛰어. 아싸, 내가 일 등이라고. 아싸, 이번엔 꼭 일 등하고 말겠어 크랑.
올, 단독 선두인데?
크롱 소세지 이겨라.
Oh yeah, 승리. <laughs> 보상 먹어야지. 아무도 안 따라오는데 크랑. Oh yeah, 트로피도 내 거다 크랑.
호호호호, 웃겨.
<laughs> 아, 꿀잼 크랑. 꿈토이 크랑크랑.
몸 좀 풀고 바로 출발! 멈춰 멈춰! 출발! 어, 쟤네들 뭐하냐? <laughs> 멈추고 멈추고! 기다렸다가 출발! 출발 출발! 이거 뭐야? 멈춰!
<laughs> 패티야 헤엄쳐.
으아! 애들 오기 전에 팔을 얼른 저어 저어! 빨리 빨리 빨리!
<laughs> 아, 이게 뭐야.
조금만 더! 조금만 더! 아싸, 올라갔다 뛰어! 일 등 성공! <laughs> 쟤네들 이제 오네?
<laughs> 개꿀잼 크랑.
<laughs> 아싸, 트로피 획득 성공! 조작도 쉽고 완전 꿀잼이네. <laughs> 어? 뭐야?
햄버거 패티 광고다.
호호호, 맛있겠다고.
<laughs>
자, 그럼 이번엔 내가 한번 달려볼까? 달려, 달려, 달려. 아싸, 내가 먼저 출발. 어, 저 빼빼로에 닿으면 안 돼? 어, 안 돼.
꺼져.
아, 웃겨, 크랑.
바보인가? <laughs> 나 먼저 간다고. 아싸, 얘들아 안녕. 어, 잘렸다.
노랑 친구랑 둘이 뭐 하는 거야?
일 등, 일 등 해야 해. 아,
바보인가? <laughs> 아, 법이 웃기다.
아, 졌다. 이번엔 절대 봐주지 않아. Let's go. 이번엔 타이밍 잘 맞춰서 가자.
네.
아, 웃겨, 크랑.
<laughs> 너희들 다 뭐야?
<laughs> 아, 왜? 어, 언제 가지? 몰라, 몰라. 어, 이번엔 꼭 일 등을 해야 한다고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일 등 뺏기겠다. 오, 내가 해야지.
어.
바보인가? 아하, 또 졌네.
포비야, 스피드를 높여봐.
어, 그럴까? 아싸. 좋았어. 더 해볼까?
우리 돈 많아.
속도가 엄청나다고. Let's go. 이번엔 절대 지지 않겠어. 지금이야. 달려, 달려, 달려. Oh yeah. 내가 빠르니까 절대 안 당하지.
오, 포비야 잘한다.
호호호호, 이제 알았다고.
호.
뭘 알았다는 거야?
<laughs> 그래도 기어가, 기어가. 아싸, 일 등. <laughs> 아, 웃겨. 아싸, 트로피 획득. <laughs> 꿈토이.
잘할 수 있습니까?
잘할 수 있습니다, 크랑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달려, 크랑. 크랑, 크랑, 크랑. 아, 크랑.
<laughs> 잘할 수 있다며.
뭐야.
<laughs> 실수다, 크랑. 이제 실수 안 한다, 크랑. <laughs> 저거 봐라, 크랑. 아,
<laughs> 크롱아 실수 안 한다며.
실수도 한다, 크랑. 날아라, 날아라, 크랑. 도착. 내가 더 빠르지, 크랑. Oh yeah, oh yeah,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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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
오, <laughs> 크롱 잘하는데.
마지막 달려! 일 등 나이스, 크랑.
<laughs>
오호, 그래도 일 등 했네.
다이아몬드 먹어라, 먹어라, 크랑. <laughs> 아, 꿀잼. 너무 웃기다, 크랑.
어, 이거 뭐지?
보스래.
오이대장이야?
<laughs>
속도 올렸으니까 let's go! 달려 달려 멈추고.
조심해.
오, 달려 달려 멈추고.
밑에 칼날 봐. <laughs>
뛰어 뛰어. 오케이, 내가 유리하고. 오, 보스 죽었어. <laughs> 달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Speed up을 많이 해서 절대 따라잡히지 않는다고.
오, 뽀로로 짱 빠른데.
달리는 모습 진짜 웃기다.
<laughs> 야야, 달려 달려.
<laughs>
미끄럼틀.
오.
쭉. 아,
<laughs> 웃겨.
야야, 전기 톱날. 오호호, 여기 닿으면 다 잘린다고. Oh yes, 나왔다. 나이스 승리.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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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.
<laughs>
보스야, 넌 나한테 안 된다고.
근데 보스가 왜 이렇게 약해?
어, 선물이다.
얼른 열어봐, 뽀로로.
오, 뭘까? 과연, 오? 오이스킨?
오이스킨 너무 멋있다.
뭐가 멋있다고?
프랑크 소세지보다 예쁜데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끙끙까까. 스킨이 너무 시크하다 크랑. 그럼 내가 오이 스킨으로 한번 달려볼게. Let's go! 호호호호, 조심해야 된다 크랑. 여기서 떨어지면 또 수영해서 가야 된다 크랑. 아!
빨리 헤엄쳐, 크롱아.
늦었어. 빨리 가야 돼 크랑. <laughs> 앞에 잘렸네 크랑. 아! 나도 잘렸어 크랑.
바보인가?
그래도 끝까지 기어가야 된다 크랑. 살아났다. 마지막 한 번. 아!
뭐야, 다들 기어가잖아.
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아, 그래도 겨우 일 등! 꿈토이 크랑크랑.
이번엔 내가 오이스킨으로 한번 해볼게. 오케이, 정확히 멈춰섰지? 아, 이게 뭐야? <laughs>
<laughs> 다들 뭐야? <laughs>
이번엔 진짜 안 당한다. 으, <laughs> 기어가.
바보인가?
일어나서 내가 먼저 달려가지.
오, 나이스!
으악, 이거 뭐야, 화살. 그래도 일 등을, 으악, 아까워. 속도 up해서 이번에 꼭 이기겠어. 출발. 너무 욕심내면 안 돼. 잘가, 얘들아.
다 잘렸다.
<laughs> 출발. <laughs> 오, 내가 이겼지.
오, 한 방에 통과!
자, 뛰어, 뛰어, 뛰어. 으악, 으악, 안 돼.
화살이 제대로 꽂혔다, 크랑!
그래도 무난하게 일 등. <laughs> 보상 먹자. 어, 쟤네들 오는 거 봐. <laughs>
아, 진짜 개꿀잼이다, 크랑!
달려!
포비야, 조심해!
호호호호, 이번엔 신의 컨트롤을 보여주겠다고. <laughs> 쟤네들 뭐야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오, 포비 잘하는데?
웬일이냐, 포비야, 크랑!
나 원래 잘해.
헛소리 하지마, 임마.
톱니바퀴만, 톱니바퀴만 잘 지나면 바로 앞이 결승선이라고. Oh yeah, clear.
오, 이번에 포비 진짜 잘했다.
오호, 제법인데?
아싸, 이번엔 트로피까지.
아, 개꿀띠.
어? 또 보스인 것 같은데?
오, 보스 레벨이다.
프랑크 소세지인데?
Speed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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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<laughs>
출발이요. <laughs> 오오오, 조심 조심. 아, 맞았다.
<laughs> 둘 다 뭐야?
아. 이제 절대 안 당하고 퍼펙트하게 가겠어.
가능할까?
이때까지는 연습이었다고. <laughs> 오, 이거 뭐야?
<laughs> 둘이 너무 사이좋게 누워있는 거 아니야?
두 분 친구세요?
<laughs> 아니거든. 어, 일어났다. 출발 출발. 오, 보스가 빠른데. 뛰어 뛰어 뛰어. 꼭 따라잡아야 된다고. 밧줄 타고 내려가기. 아직 희망이 있어. 이번 칼날만 잘 지난다면 나이스. <laughs> 보스야 안녕.
오, 이겼는데?
<laughs> 오케이, 나이스. 봤지 봤지. <laughs> 이것이 나의 클래스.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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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. <laughs> 무엇이 들어있을까?
뽀로로 선물 열어봐.
뭐야? 프랑크 소세지 스킨이잖아.
<laughs> 귀여워. Speed up하고 바로 출발! <laughs> 오, 이제 친구들도 잘하는데 는 뻥이고.
<laughs> 오, 크롱 잘하는데.
나 완전 고수 됐다, 크랑. 아, 내 케첩, 크랑.
<laughs> 케첩. 어.
그래도 간다, 크랑. 아, 또 맞았어, 크랑. 아, 케첩, 케첩.
<laughs> 오, 뒤에 친구도 맞았다.
아싸, 그래도 일 등이지. <laughs> 아, 성공. 아, 소세지 짱 귀여워, 크랑.
마지막 보스 레벨은 내가 상대해주겠어.
뭐야? 애벌레인데? <laughs>
저 스킨 탐나는데? 핫둘 핫둘 바로 출발! 어어어, 이 뭐야?
포비야 뭐야?
<laughs> 어, 어.
<laughs> 보스도 당했다.
그렇다면 나도 질 수 없지. 어, 보스 왜 이렇게 빨라? 그래도 내가 더 빠르다고. 오!
바보인가?
<laughs> 똑같은 거 또 당했네.
안 돼, 내가 이겨야 되는데. <laughs> 내가 이기겠다. 아싸, 역전하는 포비 선수. 오, 오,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. 뛰어 뛰어 뛰어. 오케이, 간발의 차로 승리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재밌었다.
짱이었는데. <laughs>
자, 오늘은 웨키런에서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꿈토띠.